안녕하세요. 박교수입니다. 오늘 리플 가져왔습니다. 자, 특히 오늘은 제가 정말 중요한 내용 준비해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왜 갑자기 시장이 이렇게 요동쳤는지부터 살펴볼게요. 자, 이번 반등 시장, 자, 트럼프의 관세 완화 발언 때문인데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미국과 중국의 무역 긴장으로 시장이 얼어붙어 있었는데, 자, 트럼프가 중국 협력문 여전히 열려있다고 언급하면서 자금이 다시 위험자산 속으로 돌아오면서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알트코인 시장 전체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 시총이 토탈 보시면요. 자, 한동안 아래로 쭉 밀리면서 시장 전체 빠졌었죠. 자, 그런데 지금 보세요. 확실한 반등 신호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거래량은 예전만큼 폭발적이진 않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요. 거래량이 줄었는데도 가격이 무너지지 않고 지금 버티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이건요. 이제는 파는 사람보다 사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다는 뜻이죠. 즉, 시장이 공포에서 회복 구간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리플 보시면요. 폭락 때 거래량 크게 터졌죠. 이거 손절과 자, 청산 동시에 터져나간 패닉 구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그 뒤로 나온 캔들 보면요. 처음에는 아래 꼬리 달리다가 즉 아래로 밀렸지만 다시 끌어올려졌다는 뜻이죠. 자, 그게 바로 매수세가 반격한 자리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몸통 짧고 꼬리 거의 없는 캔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이건요. 시장이 지금 안정화되고 더 이상 크게 밀리지 않는 구간으로 진입했다는 신호입니다. 자, 거래량도 완전히 죽지 않았습니다. 자, 폭락 때보다는 줄었지만 꾸준히 유지되는 거래량, 세력이 천천히 물량을 쌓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겠죠. 즉, 지금 리플요, 폭락에서 저점 확인하고 횡보, 안정화, 반등 준비 이 네 단계를 완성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자금 측면도 긍정적이에요. 시월 초에 암호화폐 이티에프로요. 오십구 점 오억 달러 자, 들어오면서 돈의 방향이 다시 코인 쪽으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자, 엑스알피만 보더라도요. 급락 뒤에 거래량 삼십 퍼센트 가까이 뛰고 자, 파생 쪽 미결제 약정도 증가했다는 리포트 나왔어요. 시총도 약 삼백억 달러 회복했다는 보도 이어지면서요. 자, 반등에 대한 근거가 더해졌습니다. 자, 게다가요. 시장 심리 지표인 지금 sentiment 지수는요. 자, 투자자들의 감정 상태를 수치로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자, 지금 리플 지수 아주 강세 구간에 있습니다. 즉, 시장 참여자들이 이 반등은 진짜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뜻이죠. 즉, 리플요, 큰 악재만 없다면 약간의 개미털기 나올 수는 있겠지만요. 반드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핵심인데요. 자, 코인 시장은 주식 시장과 지금 태생이 다릅니다. 자, 주식은 하나의 중앙거래소에서 움직이지만요. 자, 코인은 거래소마다 지금 상장 시점도 다르고 유동성도 시세도 다 제각각이거든요. 자, 그래서 차트만으로 판단하는 기술적 분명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진짜 중요한 건 뭘까요? 자, 결국 이 시장은요, 비트코인 중심축으로 그 외 알트코인들은요, 재단의 자금력과 세력의 움직임으로 돌아갑니다. 즉 중요한 건 캔들 모양이 아니라 자, 그 뒤에서 누가 자금을 움직이고 있는가, 어디로 돈이 흘러가고 있는가를 읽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바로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자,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요, 단순한 뉴스나 차트 분석이 아닙니다. 제가 직접 추적해서 확보한 실제 세력의 움직임과 숨은 단서들이에요. 자, 이건 정말 어디서도 듣기 힘든 단독 정보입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그 어떤 분석보다 훨씬 더 심각하게 준비한 내용입니다. 자, 왜냐하면요, 단순한 차트 분석이 아니라 국제 에스씨아이 저널에 실린 암호화폐 관련 논문 속에서 도저히 믿기 힘든 링크 하나를 발견했고, 제가 한 달 넘게 매일 추적하고 교차 확인한 이 자료 오늘 영상에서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며칠 전 미국 계열 에스씨아이 등재 저널에 기재된 자, 한 논문을 읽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자, 논문 자체는요, 화폐 엔트로피 공식을 활용해 crypto 경제 전반의 무질서도를 수학적으로 측정한 고급 연구였는데요. 그런데 참고문헌을 확인하던 중에 절대 정상적인 논문에서는 나올 수 없는 정체불명의 서버 주소 하나가 섞여 있었습니다. 보통은 알고리즘 관련 자료나 GitHub 저장소를 넣는 게 일반적인데요. 이건 그냥 어니언 주소, 즉 다크웹 구조였습니다. 일반 브라우저로는 접속이 안 되고 지금 이렇게 전용 브라우저 사용해서 접속해본 결과 직역하면 연구소라고 이렇게 되어 있었고요. 아래에는 트럼프 현 대통령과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만난 모습, 또 트럼프와 창펑자오 바이낸스 전 회장, 바로 밑에는요, 자, 래리 핑크 블랙록 회장과 일론 머스크까지. 자, 이건 절대 우연이라고 말할 수 없는 조합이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화면 하단에 나열된 수많은 날짜들요. 자, 그 안에는 지금까지 암호화폐 시장에서 실제로 터졌던 코인들의 예측 이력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이 사이트에서 과거 언급된 코인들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자면요. 자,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칠일, 자, 엑스알피 리플이에요. 사이트 내부 로그에 직역하면 시장 혼조 구간에서 비정상적 유입 예고라는 설명과 함께 엑스알피가 표기되어 있었고요. 자, 아래의 결과로 삼 주 안에 이백오십 퍼센트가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찾아봤더니 실제로 삼 주도 안 돼서 자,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또 보시면요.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오일 도지거든요. 자, 자산 외부 노출 이후 일시적 폭등 예상, 이렇게 삼백 퍼센트가 적혀져 있었고요. 이후 실제로 도지코인 삼백 퍼센트 넘게 급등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놀라웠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 오피셜 트럼프 너무나 유명하죠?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지금 이 로그가 작성되고 일주일도 안 되어서요. 주요 거래소 상장 후에 만 팔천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이 사이트 불규칙하지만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됩니다. 이 사이트는 단순히 예전 데이터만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최근 유월 퍼치 펭귄에 이어서 자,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시월 십삼일자 신규 항목에서 저번 오피셜 트럼프와 비슷하게 높은 인플루언서 기반 메타 토큰 감지 사 주 내에 폭발적인 상승이라는 문구가 올라왔고, 이전 오피셜 트럼프에 비춰보면요. 자, 십만 원을 넣었을 때 그게 천팔백만 원이 되었다는 거거든요. 자, 이번에도 매우 대폭 큰 상승 예상해 봅니다. 정말 이 기회에 저도 잘 잡아서 졸업까지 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요, 구조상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형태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 정보가 무분별하게 확산되면 세력 쪽에서도 반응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요. 제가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사이트 주소 원본을 공유하기는 어렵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제 개인 번호고요. 공일공 오구사사 구구공구로 성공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자, 그럼 이 코인 이름과 혹시라도 그 사이에 업데이트가 되면요, 추가적인 내용까지 모두 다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걸로 뭘 팔려는 것도 아니고요. 투자를 유도하는 것도 아닙니다. 자, 단지 제 유튜브 채널 활성화시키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요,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답장 드릴 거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이 예측이 실제로 어떻게 움직였는지 추적 리포트 가져와서 또다시 공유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